날먹 같은 얼음 스쿼드 바로 let's go. 잠시만, 활은 또 판정이 존나 모르겠네. 자자자, 우리 팀 홀은 없니? 열쇠 30개 지른 사람 없니? 아, 너무 아쉽고. 예? 아, 좀 느려도 맞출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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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편안. 핑 300. 이거 약간 1.5초 미래를 봐야겠다. 화, 촤, 촤, 촤. 아니, 우리 홀은 없어요? 그래도 활이다. 그래도 활은 사기다. 인정? 와, 금이 되어버려라. 응? 데카이! <laughs> 태양 스피기 보셨나요? 렉 환경에서 이렇게 쓰는 게 좀 원래 어려운 거임, 여러분들. 인정하잖아. 아니, 누가 300인데 이러고 쓰고 있어. 나 또 안 날라가는데. 기타를 사용할까, 아싸리? 어? 오, 위험해요. 위험해질라 그래요. 위험하지만 잡아버렸어요. <laughs> 미니건 다운! 아, 배드키드. 아, 역시 핑이 높아도 연사총은 좋죠. 이거예요. 냉장고에 생각해보니까 치킨이 있네. 이틀 전에 먹었던 치킨인데 아직도 안 먹음. 냉장고에서 지금 숙성 중임. 방종하고 먹어야겠다. 치킨 먹으면 메탈 난다고? 제가 이틀 전 치킨 먹으면은 여러분들 제가 아파서 내일 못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내일 방송 쉬어도 인정? 아니 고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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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봐라. 아니, 싫어해요? 노인정이라고요? 노인정이나 가시고요. Good! 샌드박스 신생 다운! 샌드박스는 좋은데요? 오오오. 아니, 뭔 스나이퍼예요. 활이 더 잘 맞는데. 예? <laughs> 핑 안 좋아도 형 하고 있잖아. 형이야. 얼음 활? 얼음 단검? 얼음 기타. 인정? 줌! <laughs> 아, 너무 재밌는데요? 어떡하죠? 와, 여기 있는데. 스나이퍼요? 님 무기 잘못 고르신 듯. 잠시만요. 저 혼자 남았어요? 버그인가요?
나와보세요. 나와보시란 말이에요. 아, 이게 안 맞네. 나의 활은 뭔가 좀 다른데? 어? 원래 이거 딸깍하면 잘 맞는데 좀 억울해요. 그래, 하나. 아, 진짜 나의 활은 좀 뭔가 안 맞네. 핑 때문에 그런가? 이거 원래 자꾸 이거 기타 이거 쳐줘야 되는데. 아. 오케이, 트레이드 나쁘지 않았어. 우리 팀이 잡힐 것 같아서 형이 대신 잡혔다. 숭고한 희생. 님 핵이에요? 아니, 이 사람이 지금 3kill이나 했어요. 모바라고요? 아니, 그건 모르겠고요. 제 눈엔 핵으로 보여요. 아, 님 핵이요! 오늘로써 모바일 친구가 한 명 떠납니다. 렉 때문에 활을 못 사용한다고요? 바로 그 점을 이용한 겁니다. 힘없는 활의 시대잖아요? 예, 그런 사람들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 이 렉권을 사용하면서, 예, 조금이라도 활 유저를 줄이려고 이런 렉 서버에 들어왔습니다. 다 이제 의미가 있단 말입니다. 신생님은 한복 안 입냐고요? 저는 약간 새해가 한복을 입는 게 아니라 약간 저는 약간 미국식 LA 물을 먹어가지고, 예, 그런 걸 모릅니다. 약간 좀 LA 새해를 좀 맞이할게요. 형이 미국 물 먹었잖아. 한잔해. 스나이퍼 암살하러 갑니다. 하! 그렇지, 하나 컷! 일로 오세요. 하, 차! 오케이, 2초를 예측해. 그렇지! <laughs> 재밌다. 여긴가요? 아, 도망가네 이거. 뒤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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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따라가. 차! 아, 이거. 아, 제발. 아, 두 대 맞췄어. 아! 아! <laughs> 연사총은 못 이김. 크리스마스 스킨 뽑아놓고 안 쓰는 김신생이요? 아니, 솔직히 크리스마스 스킨을 좀 잘 만들어야죠. <laughs> 예? 그거 인정해, 안 해? 야, 아, 그거 하나 알아서 잡아줘. 어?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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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모르겠고, 일단 소고기. 냉동 소고기. 자, 들어오세요. 자, 가자. <laughs> 저 나가야 됨. 밥 먹어도 됨? 아, 밥은 못 참지. 부모님이 차려주시는 밥은 못 참지. 솔직히 밥 먹으라고 <clears throat> 하셨는데 밥 안 먹고 이제 게임하고 있으면은 이제 그날 핸드폰 압수. 그날 이제 컴퓨터 못함. 쳐! 쳐! 오케이, 하나 컷! 둘 컷! 활 너무 좋은데요? 아! 스나이퍼 뭐야? 아니, 핑이 높은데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? 하나 컷! 둘 컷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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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야, 할 만큼 다 했는데? 진짜 할 만큼 다 했다. 어, 예? 이거 지면 말이 안 되긴 해요. 아니, 왜 또 비크로스야? 아, 근데 이것도 얼음 무기 아니에요, 님들? 아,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얼음 무기네. 어? 자, 들어가자. 호박 냉동구이 들어가자. 자, 들어가자. 냉동구이 들어가자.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자. 아, 근데 아픈데? 예? 그렇지. <laughs> 핑이 안 좋아도 너무 좋아요. 와, 이게 머리샷? 여기 어디 위에 있어. 오호! <laughs> 이거지. 아! 아! 따끈따끈하네요. 호박 꼬치구이 하나요. 예? 아, 이건 아닌데. 뭐야. 어이, 뭐야. 오, 이게 옆으로 가서 가는 무빙이 좋은데. 지뢰 안 밟으려고. 하지만 형이야. <laughs> 지하로 유인해. 아, 오! 한 대, 한 대, 피 한 대. 살짝 맞으면은, 자, 알덴테나 식감으로, 오, 나이스. 잡았네? 아, 이러면 좀 힘들죠. 어떻게 잡았냐? 야, 뒤에서 올 것 같은데? 큰 거 하나 준비해야겠는데? 뭔가 올 것 같은데? 에라이 모르겠다! 에라이 모르겠다! <laughs> 이게 설계였습니다. 이 모든 게 설계였어요. 믿으시겠어요? 그리고 뭐죠? 맛있죠? 아니! 이거 맞아요? 뭐? <laughs> 형이 한잔해. <laughs> 방금 보셨어요? 아니 이게 머리가 맞는 건데? 신기한데? 안 뚫리는데요? 아 이제 안 뚫리나 보다. 아 진짜 존버 안 됩니다. 어? 잡았네? 어 잡아! 비상! 잡아야 해! 그렇지! <laughs> 추격해 지구 끝까지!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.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 아 이게 안 맞아? 아 이게 날지도? 카 야미! 에? 저 지금 버스킹 중. <laughs> 길 가는 손님 버스킹 하고 있는데요. 기분 탓입니다. 아 지지요.